아니요. 그런 펜션이나 대규모 펜션 단지나 캠핑장 같은 거, 관광농원 여러 가지로도 활용이 가능하겠죠. 가격 굉장히 저렴하고요. 100% 다 써먹을 수 있는 땅이고, 도로 부지 완전히 확보가 돼 있고, 하천 건너오는데 교량 완벽하게 돼 있고요. 전기돼 있고, 상수도 들어와 있고, 그럼 더 이상 따질 게 없잖아요. 또 개울 껴 있고요. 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이한 물건을 한번 보러 왔네요. 영동고속도로 새마을 IC 있죠. 거기서 한 5, 6분 정도 들어오는 데고, 2차선 도로에서 한 150m, 200m 좀 들어오고, 도로 좋고요. 이 교량이 이렇게 정말 완벽하고요. 옆에 저희 항공사진에도 드론 사진에도 보셨듯이 옆에 이렇게 개울 좋고요. 이렇게 개울 참 좋습니다. 지금 갈수기라서 물이 조금 부족한 듯 한데도 이렇게 물이 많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 숲속에 이 메타세콰이어 나무 보세요. 정말 대단한 나무죠? 이런 나무가 제대로 우거져 있고요. 숲속에 이쁜 전원주택이, 목조주택이 44평짜리가 있고요. 대지가 180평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 제대로 가꾸어져 있고 마치 숲속에 온 느낌이죠? 자, 그런데 저는 캠핑장이나 휴양원이나 뭐 일부 공장도 괜찮아요. 공장 같은 경우도 영동고속도로 가까우니까 그런 것도 괜찮은데 저는 캠핑장으로 적극 추천하고 싶네요. 펜션 단지라든지. 오늘 전체 면적은요 4,500평이에요. 4,500평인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밭으로 쓰고 있네요. 그런데 뒤에 숲이 이렇게 딱 우거져 있고요. 정말 좋죠. 별로 손댈 필요가 없는 그런 부지에 일부는 저쪽 산 쪽으로 약간 포락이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이 물건이 4,500평에 이 건물이 따져도 2억 한 5, 6천 정도 되거든요. 뒤에서 봤을 때 이겁니다. 목조 건물인데 44평짜리 목조 건물이에요. 싸게 평가해도 2억 5천 정도 평가하는데, 자, 이게 8억 8천입니다. 8억 8천이면은 평당 20만원 꼴도 안 되잖아요. 근데 캠핑장 부지로 쓸만한 거는 요즘 보통 이 횡성으로 따지자면은 전국적인 추세지만은 한 40만원 이상 평가해요.
그러나 이거는 지금 한 20만원 정도도 채 지금 못 친 셈이잖아요. 그런데다가 주택이 44평짜리 주택이 있으니 그걸로 따지자면은 가격은 더 훨씬 더 저렴해진 셈이죠. 한 15만원 꼴 정도 되나요? 이렇게 나무가 제대로 우거져 있고요. 캠핑장의 나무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캠핑장의 나무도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정말 대단하잖아요. 이런 나무는 일부러도 심는데 나무가 이렇게 갖고 있다는 거는 대단한 거죠. 자, 여기까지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만 제가 보여드리고 여기 나머지는 와서 보셔야 되고, 여기는 새마을IC에서 한 5, 6분 정도 떨어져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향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남향으로 나오고 동향으로 나오고요. 그럼 펜션이나 펜션, 대규모 펜션 단지나 캠핑장 같은 거, 관광농원 여러 가지로도 활용이 가능하겠죠? 가격 굉장히 저렴하고요. 100% 다 써먹을 수 있는 땅이고, 도로 부지 완전히 확보가 되어 있고, 하천 건너오는데 교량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전기되어 있고, 상수도 들어와 있고, 그럼 더 이상 따질 게 없잖아요. 또 개울 껴 있고요. 자, 그런데 8억 8천입니다. 8억 8천이면은, 자, 주택을 2억 8천이라고 따진다고 하세요. 저주택을요. 2억 8천에 따지면 6억 정도인 셈이잖아요. 그럼 가격 굉장히 저렴한 셈이죠. 자, 이 물건 관심 가져주시고, 캠핑장이나 물류창고 아니면 대규모 펜션타운, 관광농원 이런 거 하실 분, 또 교회 수도원도 좋겠죠? 교회 수도원 같은 거 그런 것도 좋겠는데, 그런 거 하실 분 이 물건 한번 답사 한번 해 보십시오. 영동고속도로에서 굉장히 가까우니까 새마을 IC에서 한 5, 6분 정도 떨어져 있죠? 가까이에 루즈 체험장도 있고요. 이 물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고요. 또 내 매물을 내놓거나 촬영을 의뢰하실 분들 역시 메일반입니다. 상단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들이 여러 연합체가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열심히 팔아드리고 저희들이 잘 팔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아요는 저희에 대한 칭찬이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 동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니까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